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집행한 백부장이 있었죠. 그 백부장의 고백이 이거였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 고백의 말은 마가복음의 시작이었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됨에 대한 복음의 말씀의 시작인데, 그 복음이 이 백부장의 고백을 통해서 십자가 위에서 성취되고 있음을 정확하게 밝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자 구경했던 수많은 무리들, 아마 그들은 단순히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절기에 맞춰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자 가슴을 치면서 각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 가운데 예수님을 섬기던 자들도 멀리 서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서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8절 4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48절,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49절에 보면 돌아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예수를 아는 자들은 아마 이후에 성경에 누구인지가 대충 드러나게 되고요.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이 누구인지도 다른 복음서에서 기록하고 있으니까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던 무리는 심정적으로 매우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럼과 동시에 그들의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일어난 많은 일들이 있었지요. 우주적인 현상, 이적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보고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닐까라는 의구심을 갖게 되고, 그 중에 많은 사람, 대부분 사람들이 가슴을 치면서 애통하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됩니다. 성경은 가슴을 치며 돌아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가슴을 치는 행위는 감정적으로 저들이 감당할 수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지금 자신들이 당하는, 자신들이 보고 있는 이 일을 감당하기 힘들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구경거리를 위해서 아마 이 예루살렘에서부터 골고다 언덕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뒤를 따라 올라왔을 겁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고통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그 언덕에 있었을 때 갑자기 하늘에 빛이 잃고 캄캄해질 때 이 우주적인 현상을 보게 되었고, 아마 여러 가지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는 그 순간에 일어난 이적적인 기적들, 이것을 보고 아마 양심의 가책을 많이 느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저들이 회개했을까라는 의문을 품을 필요는 없습니다. 가슴을 치며 감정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현상 속에 가슴을 치며 돌아섰다 할지라도 아마 그들은 회개라고 하기보다는 아마 양심의 가책, 최소한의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돌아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가슴을 쳤어요. 이것은 감정적으로 지금 큰 슬픔 아니면 아픔을 느끼고 있음을 표현하는 행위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여있던 사람들 대부분은 예수님이 숨을 거두자 가슴을 치며 울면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멀리서 여전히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여자들도 있었습니다. 지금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숨을 거두고 난 이후에 여전히 서 있었던 여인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람들이죠. 40절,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만이 아니죠. 41절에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군중들은 대부분 빠져나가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여전히 이미 숨을 거두신 예수님의 시신을 바라보며 슬피 울며 서 있는 사람들, 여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실 때에 예수님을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여인들의 이름은 마태, 마가, 요한복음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이들이 누구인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소개해요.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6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막달라 마리아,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비교해 보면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를 뭐라고 했냐면 마가복음에서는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요셉이나 요세나 같은 어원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특별히 큰 의미가 없습니다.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다른 야고보와 아마 혼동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야고보라고 했을 겁니다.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를 마가복음에서는 살로메라고 기록합니다. 마가복음 15장 40절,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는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여인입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과 누가복음 8장 2절에 기록된 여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라고 이름 붙여진 것은 막달라 마리아가 지역 출신, 그러니까 갈릴리 지역의 막달라라는 지역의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붙여졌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에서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를 누구라고 기록했냐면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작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는 글로바의 아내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살로메라는 여인이 등장하는데 이 여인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자매지간입니다. 이 어머니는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입니다. 살로메는 예전에 예수님께 나아가서 두 아들을 예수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던 여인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부터 23절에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살로메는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자매지간이면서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라고 기록합니다. 이 어머니는 자신의 두 아들을 예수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간청했던 여인인 겁니다.
이 외에 요한복음에서 한 여인이 더 기록되는데 그 한 명의 여인의 이름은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곳에 있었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는 순간까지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있었고, 예수님이 숨을 이미 거뒀지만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이곳에는 4명의 여인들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아마도 사도 요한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을 빌라도에게 내어달라고 요청했던 아리마대 요셉도 함께 있었을 것이고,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몰약과 침향을 섞은 향품을 준비했던 니고데모도 아마 멀리서 이를 지켜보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많은 다른 여인들도 함께 있었더라. 이 여인들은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섬기던 여인들이다. 이 여인들은 갈릴리서부터 예수님을 지속적으로 섬기면서 따라온 여자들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들이 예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헌신이 얼마나 특별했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죠. 예수님을 갈릴리에서부터 섬기면서 예루살렘까지 따라온 여자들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쭉 지켜보면서 예수님을 지켜냈던 여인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여인들의 행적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15장 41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예수님을 끝까지 지켜본 여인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는 순간부터 예수님이 숨을 거두고 지금 장례에 이르기까지 지속해서 끝까지 지켜본 여인들은 성경에 아주 중요한 증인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증인으로 중심 핵심 인물로 기록됩니다.
여인들의 이름을, 다른 많은 여인들도 있었지만 이렇게 네 명의 여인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성경이 기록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아주 중대한, 중요한 증인이었고 핵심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여인들이 성경에 기록해서 증인들로 세워져야 되기 때문에 이들의 이름을 기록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날이 언제입니까? 바로 금요일 아닙니까? 금요일 오후 3시에 숨을 거두셨으니까 이제 좀 있으면 해가 질 것 아닙니까? 금요일이라는 것은 안식일 예비일입니다. 그러니까 토요일 예비일이에요. 그러니까 금요일 해질 때부터 시작해서 해질 때까지가 유대인식의 하루의 그 날짜 계산이니까 금요일 해질 때부터 안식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식일이 금방 다가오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달라, 시신을 치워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19장 31절부터 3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1절로 37절 말씀. 요한복음 19장 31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31절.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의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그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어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같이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아 죽은 사람을 안식일 날까지 시체를 그대로 매달아 두면 온 땅이 부정하게 된다, 온 땅이 더럽혀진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죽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온 땅이 더럽혀지기 전에 금요일 해가 지기 전, 그러니까 안식일이 오기 전에 이 시체를 좀 치워달라라고 요청했던 겁니다.
유대인들은 빌라도에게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과 그리고 양편에 예수님 양편에 달린 강도, 이들의 다리를 꺾어 죽음을 속히 죽음에 이르게 하고 그래서 그 시신을 빨리 치워줄 것을 요청하게 된 겁니다. 그러자 군인들은 십자가에 달린 양편의 강도는 아직 숨을 거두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다리를 꺾어 빨리 숨을 거두게 했습니다. 십자가에서 너무너무 큰 고통에 빠진 자들을 위해서는 아마 다리를 뭐 이렇게 꺾는 게 아니고 뭘로 내리쳐서 다리를 꺾어서 십자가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호흡이 멈추게 하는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리를 꺾어서 빨리 숨을 거두게 하는 이유는 안식일이 오기 전에 시신을 빨리 치워야 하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유대인들의 요구였던 것이죠. 유대인들은 아무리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고 십자가형에 처형된다 할지라도 안식일이 오기 전에 반드시 십자가에서 내려 장례를 치르도록 했던 겁니다. 군인들은 먼저 아직 숨을 쉬고 있는 양편에 달린 강도의 다리를 꺾었습니다. 그래서 숨을 거두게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미 숨을 거둔 것을 확인한 군인들은 그럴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다리를 꺾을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숨을 거뒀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한 군인이 창을 들고 나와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그러자 마지막 남은 피와 물이 쏟아졌습니다. 왜 군인은 다리를 꺾는 대신 창을 들어 옆구리를 찔렀을까요? 이것은 예수님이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도 그럴 필요도 없었지만 저들은 창으로 옆구리를 찌른 것은 죽음에 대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에 대한 확정적인 확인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많은 증인들 앞에서 예수님이 확실하게 죽었다는 것을 확인시켜 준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숨을 거둔 것이 이후에 생명이 남을 가능성이 전혀 없다. 이것을 모든 증인들에게 확인시켜 준 겁니다. 군인이 찌른 창은 예수님의 남은 생명을 거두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죽었음을 확증하기 위한 행위였던 것입니다.
35절에서는 이를 이렇게 기록했지요. 이를 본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옆구리의 창자국은 부활 이후에 믿음의 성도들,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확증적인 증거가 되었던 것입니다. 유일하게 예수님이 옆구리에 창을 찔려 흉터를 남기게 했습니다. 이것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십자가형에 처해 있는 사람들은 숨이 빨리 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들의 다리를 꺾은 겁니다. 다리를 부서뜨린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의 옆구리에 창을 찔러 창자국을 내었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부활 이후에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확증적으로 증거하는 아주 중요한 증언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손과 발, 여기에 더하여 옆구리의 상처는 부활 이후에 예수님이 직접 제자들에게 나타나 확인시켜주는 증거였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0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부활하신 이분이 예수님이다. 부활한 나는 바로 예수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직접 손과 옆구리를 보여줌으로 그 현장에 있던 자들에게 증인이 되게 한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만이 아니죠. 예수님의 시신에 일어난 모든 일들은 사실 구약에 약속한 선지자들의 말씀을 통해서 실제로 성취되었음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유월절 어린 양은, 하나님께 드려질 이 어린 양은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온전한 제물로 드려지기 위해서는 뼈 하나도 부러지지 않아야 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구속을 위하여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한 삼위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였던 것이고, 그 성취를 위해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빠뜨리지 않고 성취해야만 했습니다. 성경은 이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36절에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19장에 있는 말씀이죠.
이렇게 하심은 구약에서 약속한 말씀, 구약에서 우리들에게 약속한 구속을 위한 약속한 말씀이 성취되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했다라고 기록한 것입니다. 실제로 민수기 9장 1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시편 34편 20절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뼈 하나가 꺾이지 않도록 온전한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구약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유월절 어린 양으로 모든 인류를 대속한 제물이 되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37절에서 요한복음 19장 37절에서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스가랴 12장 10절의 말씀을 성취한 인용 구절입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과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 찌른 바를 바라보고 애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약속한 대속을 위한 제물의 온전한 제물이 되도록 하기 위한 그 약속이 성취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이런 일을 행한 겁니다. 오늘은 유아 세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구속을 위한 약속을 성취하심에 대한 결과입니다. 예수님의 전생애가 하나님께서 약속한 말씀을 성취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고난받으심, 죽으심과 부활하심 모두가 구속을 위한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약속을 성취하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속 곧 죄사함을 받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한 모든 말씀을 성취하시고 완성하셨기에 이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도록 하기 위하여 수많은 증인들을 세워서 증거케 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합니다. 이를 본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고난과 죽음을 당하셨고 오늘날까지 수많은 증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증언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왜 이렇게 수많은 증인들을 남겨두셨냐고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믿음에 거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또 하나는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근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숨을 거두자 가슴을 치며 슬피 울며 돌아가는 사람이 있었고, 여전히 예수님의 시신을 위하여 여전히 그 자리에서 기다렸던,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다르다고 기록합니다. 슬피 울며 돌아간 여인들은 가슴을 치며 돌아간 여인들로 기록하지만, 예수님의 시신을 끝까지 바라보고 지켜 서 있던 여인들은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섬기며 따르며 예루살렘까지 따라온 여인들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기 앉아있는 우리들은 내가 과연 예수님을 바라보며 가슴을 치며 슬피 울며 돌아가는 여인의 그룹 속에 있을 것인지, 아니면 여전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숨을 거두었지만 여전히 그 자리에 떠나지 못하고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증인으로 서 있는 사람이 될 것인지는 여러분 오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신앙인으로서 살다가 죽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정확한 사실을 믿고 증인, 사도행전에 보면은 증인이라고 했잖아요. 그 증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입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자들을 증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증인된 삶을 살 것인지 여러분은 오늘 결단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삶을 선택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신앙 종교인으로 살다가 끝없는 후회와 가슴을 치며 후회하는 삶으로 마감을 할 것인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마지막 증인된 삶으로 살다가 그리스도가 나의 하나님이다 고백하며 사는 인생을 살 건지, 오늘 여기에 어느 속에 속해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살피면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